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들어 코가 자주 막히거나 누런 콧물이 계속 나온다든지 얼굴이 이유 없이 뻐근하게 아프신가요? 아, 그냥 감기겠지, 비염인가 보다 이렇게 넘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런데요, 이런 증상이 감기도 아니고 비염도 아니고 바로 부비동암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코 질환 중에서도 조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무서운 병, 바로 부비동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들어보시고 내 몸을 지키는데 꼭 활용해 보세요. 먼저 부비동이 뭘까요? 우리 얼굴 뼈 속에는 공기로 채워진 작은 공간들이 있어요. 이걸 부비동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는 우리가 숨을 쉴 때 공기의 온도를 조절하거나 소리를 울리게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비동에 혹이 생기고 심할 경우 암세포로 변하게 되는 것이 바로 부비동암입니다. 특히 부비동 중에서도 상악동, 즉 위턱 뼈 속에 있는 공간에서 가장 자주 생기는데요. 이 부위는 눈과 뇌, 코, 잇몸 등과 가까워서 암이 진행되면 주변 장기를 순식간에 침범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비동암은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증상이 초기에는 너무 평범해서 감기나 축농증으로 오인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자, 그럼 부비동암의 대표적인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한쪽 코가 자꾸 막히는 현상입니다. 감기나 비염은 양쪽 코가 함께 막히는 경우가 많지만 부비동암은 보통 한쪽만 막혀요. 게다가 시간이 지나도 호전이 없고 점점 심해진다면 꼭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코피와 누런 콧물입니다. 특히 냄새가 심하거나 고름 같은 콧물이 계속 나오고 피가 섞여 있다면 단순한 염증이 아닐 수 있어요. 세 번째, 얼굴 통증이나 감각 이상입니다. 암이 신경을 누르게 되면 볼이나 눈 아래, 잇몸 쪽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질 수 있고요. 심한 경우 안구 돌출이나 시력 저하 같은 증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입이나 잇몸 문제입니다. 치아가 흔들리거나 위치가 잘 안 맞는 경우 또는 위턱이 뻐근하거나 통증이 느껴지는 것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부비동암은 정말 다양한 얼굴 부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병인데요. 초기에 이런 사소한 신호들을 무심코 넘기면 암이 뇌나 눈, 심지어 뇌혈관까지 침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비동암은 왜 생길까요? 가장 큰 원인은 직업적 노출이에요. 목재먼지, 가죽 가공, 니켈, 석면 등 특정 물질에 오래 노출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이 고위험군입니다. 특히 60세 이상 남성에게 많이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흡연과 만성 부비동염도 큰 영향을 줍니다. 평소에 담배를 피우시거나 축농증을 자주 앓았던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첫째, 지속되는 코 증상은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2주 이상 한쪽 코가 계속 막히거나 비염처럼 콧물이 멈추지 않는다면 병원에 꼭 가보셔야 합니다. 특히 이비인후과에서 내시경 검사나 CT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 둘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그리고 고위험군이라면 조기 영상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부비동암은 방사선 사진이나 CT에서 비교적 잘 보이기 때문에 조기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셋째, 흡연을 반드시 중단하세요. 흡연은 코 속 점막을 약하게 만들어 염증과 암의 위험을 동시에 높입니다. 혹시 주변에 흡연자가 있다면 간접흡연도 조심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면역력을 지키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조절, 제철 과일과 채소 섭취, 코를 따뜻하게 보호하는 것도 좋은 예방법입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요즘 들어 한쪽 코가 자꾸 막히고 얼굴이 아프다, 눈밑이 자주 붓고 콧물에 피가 비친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이비인후과를 찾아가 보세요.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면 완치율도 높고 예후도 좋은 병입니다. 건강은 우연히 지켜지지 않습니다. 작은 신호를 무심코 넘기지 않고 바로잡는 게 바로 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